안녕하세요, SeulPpa입니다. 요즘 자동차 키들은 버튼 시동 스마트키로 되어 있어서 물리키를 사용할 일이 거의 없죠. 그래서 열쇠와 자물쇠 뭉치가 겉에서 드러나지 않은 모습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만큼 이 물리키를 사용할 일이 거의 없고 비상시에나 사용하게 되죠. 오늘은 어떤 상황에서 물리키를 활용할 수 있는지 물리키 활용 방법 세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 배터리가 방전됐을 때. 배터리가 방전되면 스마트키 버튼이 아무것도 먹지 않기 때문에 문도 열리질 않죠. 스포티지에서는 도어 손잡이에서 열쇠 구멍이 보이질 않아요. 여기 안쪽에 숨어 있는데요. 우선 스마트키에서 이 부분을 보시면 네모 모양의 버튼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꾹 누르고 힘껏 잡아당기면 물리키가 빠집니다. 이제 이 키를 들고 도어 손잡이 쪽으로 가봅시다. 이렇게 쭈그려 앉아서 도어 손잡이 아래쪽을 보시면 이 키에 꼭 맞는 네모난 버튼이 보입니다. 왼손은 손잡이를 살짝 잡아당기면서 오른손으로는 이 부분을 꾹 누르면서 들어올리듯 힘을 주면 딸깍 하고 커버가 빠집니다. 아이고, 제 차는 방전된 건 아니라서 그냥 열려버렸네요. 아무튼 이렇게 커버를 빼고 열쇠를 사용해서 문을 여시면 됩니다. 일반 내연기관의 경우는 다른 배터리를 사용해서 일명 점프를 하면 되고요. 하이브리드의 경우는 여기 보시면 12V 배터리 리셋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시동이 걸리면서 운행이 가능해집니다. 커버를 다시 끼울 때는 좀 빡시더라고요. 말로 설명하기 좀 어렵긴 한데 손잡이를 들어서 왼쪽 부분이 들어갈 공간을 확보를 해주고 아래쪽과 오른쪽을 먼저 끼우면서 위쪽을 누르면 딸깍 하고 껴집니다. 라고 쉽게 말은 했지만 저도 여러 번 시도 끝에 끼웠습니다. 2. 2열 키즈락. 안타깝게도 스포티지에는 전자식 키즈락이 없고 고전 방식으로 직접 락을 걸어줘야 합니다. 뒷문을 열어보시면 이쪽에 일자 모양으로 잠금 레버가 있습니다. 이걸 물리키를 이용해서 돌려주면 키즈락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락을 걸기 전에는 안쪽에서 이렇게 문이 열리지만 락을 걸면 안쪽에서는 문을 열 수가 없게 됩니다. 저처럼 아이가 있는 경우 키즈락으로 안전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3. 차 내부에서 갇혔을 때. 차 안에 갇히게 되는 경우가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방전과 같이 전자장치가 완전히 다운되는 경우일 텐데요. 심각하게는 사고로 인해서 차문을 열 수 없거나 차량 제어 관련된 모든 게 먹통이 되었을 때 이 물리키를 활용해서 트렁크 도어를 열 수 있습니다. 이 뒤쪽에 보시면 가로로 쭉 찢어진 구멍이 보이실 거예요. 이 구멍 왼쪽에 물리키를 넣고 오른쪽으로 살짝 힘줘서 밀면 트렁크가 수동으로 열립니다. 이렇게 밀고 탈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물리키를 활용하는 세가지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지극히 평범한 상황에서는 크게 사용할 일이 없으시겠지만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